안녕하세요.
얼어 죽어. 너무 추워.
아, 근데 잠깐 이렇게 뿌옇다고?
<laughs> 나 이뻐 보이는 거니?
야, 이거, 이거 무슨 필터야? 됐다.
육개장이야, 육개장.
우리는 파스타를 먹으러 갑니다.
아. <laughs> 야, 나 너무 무섭게.
세상 사람들에게 너를 소리쳐.
나 너무 무서워.
<laughs> 나는 파스타 위주로 나는 먹을까 생각 중입니다.
알았습니까?
모르고 나는 토마토 골라보.
어, 투움바? 어, 목소리가 너무 커졌어. 이런 정도면 베스트가.
그러니까 또 베스트가 또 끌리거든.
넌 뭔데?
보재.
스파이시 로제.
쭝뜨는 스파이시 일 점 오 인분.
너무 좋다.
<laughs> 그럼 총 삼 인분.
이렇게, 어, 너무 좋... 이렇게 해서 진짜 일 점 오 인분을 내가 못 봤어.
사람들이 몰라, place인지.
아, 그것보다 아침에 많아서 그런 거 아니야, 사람이? 그런가?
아, 회사 많고 이래서 그런가?
왜냐면 대학로 영국도 낮에 하니까.
아, 맞아. 낮에 하니까.
근데도 왜 난 얼어 죽겠냐고. 봐봐, 내 손 만져.
미안한데, frozen?
이름 바꿨거든. 개명을 했어.
오오오, 어떻게, 어떻게 바뀌었어.
그래,
이름을 바꿀 거면 빨리 바꾸는 게 편할 것 같아.
어렸을 때 맞아.
좀 본인이.
근데 너 언제 바꿔?
난 안 바뀌어, 점점. 어, 이름이 서로 충돌하는 그런 이름이어가지고.
진짜?
패가망신 격이었거든.
너 이름이?
어. 그런 거 있어. 금금금 이래가지고 한국말로 풀이하면 이렇게 막 챙챙챙 이거?
어.
여기에 튀진 않지 않을까 먹다가? 너무 잘 보이는 거 아니야? 이거 홍보 아니에요 혹시?
나라면 가능. 알지? 나...
그래서 이번에 그거 제아의 친 거 봤어? 진짜 귀엽더라.
근데 펭수 약간 주가 떨어졌잖아, 이번에 이비에스 그거 사건 터지고. 그래서 내가 그때 주가를 샀었어야 됐나? <laughs>
올라가겠지. 올해가 더
밀어주니까.
잘 먹겠습니다. 맛있겠다. 이거 계란 풀게. 어, 진짜 맛있겠다. 나 현기증 나. 걱정 근심 나깐나까요. 책임질까 보신 분 계십니까?
맛있어.
퇴근해. 퇴근해. 제가 책임지겠습니다. 귀여워.
진짜 여긴가?
음.
스파이시가 아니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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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먹자. 나 여기 한쪽이 아파서 한쪽만 먹어야 돼.
왜?
어금니가 썩었어.
치과 갔어?
가야 되는데. 음. 내가 파스타 말하자마자 어? 하고 지도를 봤는데 역 앞에 바로 있는 거 이게. 뭐야? 그냥 여기 까놓고.
너무 여기 턱샷 아니니?
좀 내려주니 혹시?
네, 내 턱밖에 안 보여. 너가 충무로를 살려. 근데 여기 막 직장이, 직장이 많으니까 직장인들이 대부분인가 봐. 말고 말고? 상업적인 게 아닌 거는 광고가 아니잖아.
그러게, 아, 난 잘 모르겠어. 그냥 갑자기.
공익, 공익 광고 같더니?
<laughs> 소주 너무 큰 거 아니야? <laughs> 아껴준 거니?
어, happy birthday라고 적혀있어.
아, 하나도 안 나.
나 까먹었어.
띠바.
<laughs> 이래서 내가 <laughs> 기억력이 없어서 마음이 급해서 계속 말리로, 말로 먼저 나오는 거야. 맨날 엄마랑 얘기하고, 내가 엄마 닮았나 봐.
아,
엄마도 나한테 뭐 얘기하려다가 내가 까먹을까 봐 먼저 말하면 내가 어제 오늘 너, 너와 놀기 위해 어제 노는 걸 포기했어.
알았어.
고, 공원에서 자고, 이문에서 자고, 엄마네서 자고, 거의 가족이네.
아무도 계시진 않았어.
우리 사촌 오빠도 널 알아. 취했나요?
네. 집에 가고 싶나요? 아니요.
집에 가고 싶으세요?
아니요. 아니, 어제 혼자 뭐 드시고 오셨나요?
띠리로 오셨나봐요. 아, 어, 정말 떨리네요.
다 떨구시네요? 뭐 하세요?
진짜 야, 내 거랑 결혼.
야, 이거 진짜 사고 싶다.
야, 올리브영이 우리를 살렸어.
진상 양, 양, 양말 한번 <laughs> 보여줘. 네.
양말 한번 보여주세요.
두꺼운 양말.
<laughs> 장갑도 있어.
야, 요만큼 내렸는데 보였어, 내 다리가.
<laughs> 여기는 홍대, 여기는 상수. 상수, 상수.
여기는 홍대.
근데 확실히 지금 따뜻하니까 약간 걷고 싶다.
어, 그지?
<laughs> 그지?
어, 야, 나 따뜻해져서.
어, 여유로워졌어.
어, 그지? 나 뭔지 알지, 아까? 아, 이게 힘이 있네.
어, 힘이 있다니까.
야, 너가 왜 목소리를 포기하지 않는지 알겠어.
<laughs> 그래. 계좌이체.
아, 아.
오.
한 개.
한 개. 뭐, 뭐가 좋아? 뭐가 맛있어?
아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이거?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보여줘야지 또.
<laughs> 와플소녀 천 원입니다. 천 원.
와플파리 소녀.
그러니까.
드셔보세요. 후기 알려주세요.
음!
맛있죠?
야, 진짜 맛있다. 뭐 넣지도 않았는데.
음.
저 양도 많이 줬다.
음.
천 원인데, 이게. 야, 보조 배터리.
소다? 오, 오. 역시 소다.
<laughs> 역시 소다입니다.
아,
여기가 이뻐가지고, 어, 괜찮네.
원래 늘, 늘탱이들은 풀로 주는
직장인 클래스는 이렇습니다. <laughs>
시원해.
시원해.
냉동고였어.
저는 이분 속도에 맞춰나가면 죽어요. 와, 경훈장 진짜 빨리 드시더라. 거의 이거 알아? 장도연 그 멍구슬?
그렇게 해서 어휴, 야. 목이 나.
거의 야, 귀엽다. 생각보다. 예, 다리, 다리.
뭐예요?
사천오백 원인가? 삼십오, 삼십육 중에 하나인 거잖아.
어, 그중에 하나 때려 맞춰야 돼.
<laughs> 내가 여덟 번 하니까 여덟 번 기회.
너 어제 못 맞출 운명이었어. 아쉬워.
내가 확인해 볼게.
내 턱다리 봐. 웃긴다. 여기 자막 좀 넣어줄래?
왜 그런 거야? 안녕.
또 노래방입니다.
노래방입니다. 어디서 계속 아. 아.
갑자기요?
아.
내 귀가 아파. 낮춰주세요.
와.
마지막은 불태웠다.
은주 고모님, 제가 고등학교 때 이제 처음 뵙고 오랜만에, 진짜 몇 년 만에 <laughs> 가는 거고요.
두려워요. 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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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
그래서 갑작스럽게 이렇게 원 플러스 원 칫솔과 <laughs> 리뉴를 구입했습니다.
네네네.
택시를 잡았어요.
며칠이야?
이 일. 이제 오늘 삼 일. 열두 시가 지났으니까요. 자, 괜히 막 열두 시까지 자존심이 있다. 놀아보자. 그래가지고 지금 시각 두 시.
네.
<laughs>
한 시 사십구 분.
그렇죠, 그렇죠.
이렇게 늦게 육 개월 만에 놀아요?
아, 다행이다.
좀 놀고 들어갈게요, 같이. 그래서 어, 그래.
<laughs> 딱 보고 나서 헉, 왜 이렇게 늙었니? 이러면 어떡하지? 다 많이 늙었어요. 팔 년이 넘었는걸요?
어.
머리 이렇게 떡졌다고? 잠깐 머리 빗어볼게요. 뿅!